좌익수 잡아냅니다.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는데요.
아, 잘 골라냈네요. 볼입니다. 타자가 컨디션이 좋네요. 볼을 골라냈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 스트라이크!
음, 저런 스윙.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는데요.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냈습니다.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외야수 사이를 완전히 갈랐습니다. 안타!
이정 아, 오늘 흥미있는 경기였습니다.
경기 종료.
승패를 떠나 양팀 선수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오늘 중계를 마치겠습니다. 야구팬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